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11편, 시편 11편 1절에서 7절 짧은 말씀인데요. 시편 11편 1절에서 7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네 산으로 도망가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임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 승리하는 오늘 우리 행복한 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본문의 시대적 배경은 매우 암울한 시대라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알게 되는데요. 범죄가 난무하고 악인이 활개를 치고 의로운 사람들이 희생되는 그런 시대. 우리가 바라지 않는 시대죠. 우리가 꿈꾸지 않는 시대. 그런 시대가 본문에 고백하고 있는 이 시인의 시대라고 본문 시인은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2절을 보게 되면 본문의 이 시대상을 잘 표현해 주고 있는데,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임이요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한다. 네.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물론 뭐 시대적인 암울한 시대라는 것을 뭐 말하고 있지만 어디든 누구든 바른 사람을 죽이려는, 바른 사람을 쏘려 하는 사람들이 어디든 어떤 시대든 다 있었죠. 그리고 있어 왔고 지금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현실도 마찬가지고. 오늘 본문의 시인은 바로 그 시대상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악인이 쫓기며 사는 시대가 아닙니다. 악한 사람들이 막 두려워서 도망가는 시대가 아니라 반대로 의인이 쫓겨나가는 시대.
악인이 활개를 치고 의인이 쫓겨다니는 시대. 쫓기는 정도가 아니라 언제 어디서 악인이 쏜 화살에 비명횡사할지 모르는 그런 위태로운 시대, 위태로운 사회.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이 사회는 어떻습니까? 이 사회를 조금 비관적으로 본다 그러면 뭐 이런 시대상은 늘 우리 가운데 있는 거니까 이거를 보게 되면 이 사회를 매우 비관적으로밖에 볼 수 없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회가 바른 사람들을 통해서 사회가 잘 세워져 가고 있기를 기대하면서 바른 사람의 편에 서서 바른 사람의 길을 걷고 또 바른 사람의 모습으로 이 시대를 바라보게 되면 어찌 보면 그래도 이 시대, 이 사회상이 암울하다 할지라도 또 그런 눈으로 바라보게 되면 이 시대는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시대다라고 생각될 수도 있겠죠. 그렇게 생각될 수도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 시인이 고백하는 시대는 그렇지 않은 시대, 그렇지 않은 시대, 도무지 살 수가 없는 시대, 살 수가 없는 시대. 물론 의로운 사람들이 마음을 부지할 것도 숨을 곳도 없는 암울한 시대. 오죽하면 시인은 사회 기반이 무너진 시대다라고 탄식을 하는데 3절 보니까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터가, 삶의 터전이 다 무너졌어요. 네. 무엇을 하랴. 터가 무너졌다. 도덕, 윤리가 실종되고 양심이 부패된 그런 사회. 네. 여러분, 사회가 구성되는 데는 사회가 가져야 될 기초적인 그런 갖춰야 될 기초가 있죠. 기초. 그 터 위에 사회가 세워져야 되는데 그 기초가 다 무너진 그런 사회. 이런 시대 속에서 시인은 절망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절망감. 그리고 그 절망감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거죠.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의인이 더 이상 발붙일 곳도 없는 시대. 의롭게 살아가기에는 너무 힘든 시대.
의라는 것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공존함을 통하여서 그 의 앞에 서로가 좀 경각심을 가지고 서로가 그 의에 대한 도전을 가지고 서로가 그 의에 대한 마음을 가슴에 품고 제각각이 조심스럽고 두려운 마음에 혹여라도 내 안에 악한 모습이 드러나면 어떻게 할까라는 그런 조바심 가운데 자기의 악한 모습을 그 의 앞에 투영시키면서 꺾으려고 하고 이기려고 하고 그런 시대가 돼야 되겠죠. 그런 시대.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네. 반대로. 글쎄, 꼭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지 모르지만 친구들하고 어울리는 그 자리, 친구들하고 서로 대화하는 자리, 그 친구들은 입에서 말을 뗄 때마다 온갖 입에서 더러운 말들을 다 쏟아내는 거예요. 그곳에서 같은 친구라는 것 때문에 함께 있기가 참 불편하다. 불편하다. 더군다나 불편한 가운데 있는데 그 친구들은 나에게조차도 그것을 강요할 때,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 무리 안에 있을 수 없다고 말하는 것처럼 그런 강하게 나에게 뭔가를 악한 말이라든가 그런 걸 요구하는 그런 분위기. 그런 것들이 우리 사회에 우리 자녀들 자라나는 학교나 또 친구들 사이에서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인 거죠. 그것이 반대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반대이면. 교회 공동체도 그렇습니다. 교회 공동체도. 어느 교회를 가면 그 교회는 분위기가 너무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기를 소망하고 다 각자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지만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자기 자신이 깨달은 바를 나누기를 즐거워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예배하기를 기뻐하고, 예배 시간이 다 됐네, 막 발걸음을 촘촘촘 막 내디디면서 그 예배를 사모하며 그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자기에게 주시는 그 도전을 받기를 소망하는 그런 모습 가운데 교회가 그런 분위기를 가지고 있다면 그 교회에 어떤 누가 오더라도 그 분위기 속에서 금방 흡수가 될 수 있죠. 금방 흡수가 돼요. 근데 반대. 교회라고 간판은 걸었고 교회라고 하긴 하는데 교회에 가서 함께 예배하는데 더불어 함께하는 그네들에게 어떤 그런 도전을 받지 못하는, 내가 사회에서 나름대로 굴러먹다가 왔는데 와서 보니까 아이고 나보다 더하네, 나보다 더하네. 혹은 내가 살던 사회의 물하고 높이가 수준이 똑같네, 뭐 이런 정도 되면 우스워지는 거죠. 우스워지. 그런 시대, 그런 시대. 의롭게 살아가기는 너무 힘든 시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죄와 타협하고요, 음모에 가담하여만 살아갈 수 있는 시대, 의인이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는 그런 시대. 오늘 시인은 그 시대 속에서 탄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를 염려하던 친구가 이런 말로 그 시인을 위로하는 겁니다. 1절 보니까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네 산으로 도망가라 하면 어찌함인가? 새같이 네 산으로 도망가라. 즉 친구가 권하는 겁니다. 차라리 이 꼴 저 꼴 보지 말고 멀리 떠나가 살라. 멀리 떠나가 살아라. 마치 한국이 위험하다고 느낀 사람이 이민을 떠나 살아가듯이 친구가 그렇게 권하는 거죠. 야, 이 꼴 저 꼴 보지 말고 다른 데로 가라. 다른 데에서 가서 살아라. 친구가 말하는 겁니다. 어떤 시대입니까? 사회의 기초가 무너진 시대 속에서 살기라는 것이 버겁고 벅차니까 친구는 그 사람을 생각해서 얘기해 주는 거죠. 떠나가라, 떠나가라.
그런데 그때 시인은 아주 확신에 찬 어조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 1절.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네 산으로 도망가라 함은 어찌함인가? 친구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시인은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왜 너희가 이 곳에서 다른 곳으로 도망가라 하느냐? 여러분, 시대, 사회의 기초가 다 무너졌어요. 터가 무너졌어요. 온갖 악한 사람들, 죄인들, 그런 사회 속에 나는 살고 있어요. 그런데 이 시인은 뭐라냐면, 내가 비록 그런 사회에 살고 있지만 나는 여호와께 피하였다. 여호와께 피하였다. 어떤 종교는 이 사회의 속세를 다 떠난다 해가지고 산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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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걸 다 떼놓고 산에서 홀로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는. 근데 여러분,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기독교는 이 세상이 더럽다 해서 따로 어떤 고립된 지역에 가서 스스로 자기 혼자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권하고 있지 않습니다. 기독교는 어떤 사회라 할지라도, 악인들이 판을 치는 사회라 할지라도, 기초가 무너진 사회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곳에 거하시기 때문에, 고립되어 있는 그것도 마찬가지겠지만 어디든 하나님은 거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무소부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들이 그런 삶을 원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뭡니까? 그 하나님이 어디든 거하시기 때문에 네가 밟고 디디고 삶을 살아가는 그 사회가 기초가 무너져서 정말 떠나고 싶고 힘들고 어렵지만 그 가운데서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께 마음 두고 살아가기를. 그래서 오늘 본문 시인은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비록 그런 사회에 있고 그래서 친구가 나에게 떠나라고 말하지만 나는 이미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네가 어찌 나보고 도망가라 하느냐.
여러분, 따지고 보면 그 내가 살던 나라가 힘들다고, 내가 더불어 함께하는 공동체가 힘들다고 떠나간들, 떠나간 그 공동체에 그런 게 없겠습니까? 다 있죠. 무엇보다 중요한 게 뭡니까? 내가 떠나간 그 자리가 하나님이 계신 것 같지만 내가 살고 있는 이 암울한 시대, 이 시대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계신 거 아닙니까? 시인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여호와께 피한 고로 안전하거늘 네가 어찌하여 나더러 멀리 도망가서 살라고 말하는가. 시인은 지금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그분이 나를 보호해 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담대히 말씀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위태로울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정말로 난감해서 잠을 이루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 시인처럼 주님의 품으로 도피처를 삼을 수 있어야 되겠죠. 세상에 파도가 아무리 흉흉할지라도 주님의 품으로 피하는 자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는 거죠. 구약에 보게 되면 도피성이 6군데가 있지 않았습니까? 가까운 곳에 그 도피성을 두게 했죠. 그래서 그 도피성에 가게 되면 아무도 못 건드리고 보호하는 자리가 그것이었죠. 그게 가시적으로 눈에 보이는 도피성을 만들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이 시대 속에서의 실존인 도피성은 어디겠습니까? 여호와의 품이죠. 하나님의 품, 하나님께 피하는 것. 오늘 본문 시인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친구는 멀리 떠나 안전한 곳으로 도피하라 말하는데, 시인은 하나님이 타락한 사회 안에 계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4절 보니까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하나님은 타락하고 부패한 사회 속에서 악인과 의인을 감찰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고로 하나님이 나의 모습도 감찰하고 계시고요, 그 하나님이 나를 지켜 보호해 주신다는 그 고백을 시인은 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망해가는 그런 형국 가운데 내 나라가 하나님 구원해달라고, 구원해달라고. 악한 자들로 나라가 망해가는 이 나라를 하나님 그의 손으로 하나님께서 구원해달라고. 그게 눈에 보이는 내가 소원하는 구원의 모습이겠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사, 그 모든 싸움과 전쟁이 끄지 않는 그 사회는 우리 사회 그 인생들이 가진 죄들로 인해서 빚어지는 모든 일들이겠죠. 그걸 피할 수 없죠. 그러나 피할 수 있는 건 뭐라고 말합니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어떤 구조적인 형태를 갖춰서 구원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네 개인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 앞에 의인된 자로 서 있게 되면 너는 살리라. 그 믿음으로 산다. 믿음으로 산다. 이 산다라는 개념도 육체적인 목숨이 호흡을 하고 호흡을 끊기는 죽음, 뭐 그것만은 말하는 거 아니겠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산자 아니겠습니까? 왜요? 비록 외적인 모습 속에서 그가 순교를 당하든 죽음을 당하든 모습이라 할지라도 그를 살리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그래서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조그만 갈등으로 피난처 삼아 살던 장소를 바꾸거나 옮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때로는 나라를 등지는 사람들도 있고요. 때로는 어떤 공동체를 등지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말하는 교회를 떠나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옮겨간 나라에도 옮겨간 그 공동체에도 그 정도의 문제는 어딘지 다 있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뭐냐면 어떤 곳이든 그 하나님은 그곳에도 계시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나름대로의 시행착오라는 게 반드시 있어서 내가 이 나라에 살기가 힘들어서 다른 나라로 옮겨가겠지만 거기도 똑같은 일들은 반드시 있다라는 걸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을 하겠죠. 그 경험하면서도 하나님을 붙들지 않는다면 어리석은 것이고요.
장소만 수없이 바꿔가면서 옮겨간다고 나름 인생의 연한 동안에 어느 정도 삶을 살 수 있지 모르겠지만 그런 와중에서도 하나님 붙들지 않으면 우매한 자고 무지한 자고 떠돌이 인생을 살아가는 것밖에 아닌 거죠. 그러나 내가 성경을 보니까 어디든 어느 공동체든 어느 사회든 인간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의 형태들은 다 똑같더라. 그러면 내가 정말 피할 곳이 어딘가? 그거를 성경 말씀을 통해 깨닫고 아는 사람들이야. 아, 내가 어딜 가든 다 똑같은 형태이거늘 내가 하나님을 붙들고 내게 주어진 그 환경 안에서, 그 환경 속에서 내가 하나님께 피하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를 보호하시는 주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삶을 살아가면 되지. 내가 부하게 산들 하나님의 나를 더 좋은 곳으로 인도하는 것도 아니고, 어찌 보면 하나님이 악한 사회, 힘겨운 사회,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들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시는 것, 그런 모습을 생각한다 그러면 내가 함께하고 있는 이 공동체가 오늘 친구가 말하듯이 떠나가라, 떠나가라, 네 산으로 가라, 새가 돼서 날아가라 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인이 내가 여호와께 이미 피하였거늘 나의 보호자는 여호와고 내 그 여호와의 손길 안에 거하고 있거늘 네가 나보고 왜 이것을 피하라 하느냐, 도망가라 하느냐, 그렇게 말하는 것이 맞느냐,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그 여호와께 피함을 통하여서 지금을 삶을 살아가는, 비록 사회의 기초가 무너진 사회 속에 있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의인된 자의 삶의 모습으로 정직하게, 당당하게, 담대하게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시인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이 있죠. 희망이 뭡니까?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5절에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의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고 악인에게 그물을 던진다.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된다. 즉 무슨 말입니까? 비록 기초가 무너진 그 사회 속에 부패한 사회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하나님이 살리시고, 그렇지 않은 자는 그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훗날 그들을 불과 유황으로 태우신다.
굳이 여러분 우리가 이 사회를 벗어날 이유가 없다고요. 오늘 시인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부패한 사회이지만 그 속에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고백하고요. 그 하나님이 의인의 모습을 감찰하신다. 그러니까 믿고 꿋꿋이 살아가기를 우리에게 교훈하고 예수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고 살 것을 오늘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안 계신 곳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안 계신 곳이 없으니까 어디든 가야지, 어디든 옮겨가야지. 그게 맞는 말 같지만요, 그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없는 겁니다. 진짜 온전한 하나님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디든 무엇이든 감찰하신다는 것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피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순결하고 성실한 어떤 청지기로서 충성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성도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주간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또한 하나님 앞에 하루 첫날 아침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또 예배할 수도 인도해 주심을 주셨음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금요일인데 또 오늘 저녁 금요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또 증거되고 은혜 받기를 소망하는 그런 한 주 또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우리가 어떤 시대 어떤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든 오늘 시인이 고백한 것처럼 그 시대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붙들고 승리해 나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더불어 함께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사역 현장 위에 물권과 영권, 인권 허락해 주셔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영혼들이 구원함 얻고 회복하심을 얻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께서 선교사님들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